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성남과 김천의 시즌 12라운드 맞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김천의 수비진이 김천 입장에서 왼쪽을 커버하기에 쏠렸을 때, 이거는 한 방에 들어갔습니다.
자, 김지현이 오른쪽 밀어줍니다.
한 방에 들어갔어요.
자, 완전히 열려 있어요.
자, 김민준인데요.
슈팅 골! 선제골 기록하는 김천 상무입니다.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야, 그 주인공은 두 경기 연속골을 성공한 김민준입니다.
이영재, 자, 패스미스 나왔어요.
괜찮아요.
신재원 슈팅 펀치 세컨 볼입니다. 자, 크리스, 아, 태클로 끌어냅니다. 코너킥 높게 날아갑니다. 헤딩 골!
패트릭! 와, 박상혁의,
K리그 데뷔골 패트릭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로 하여금 좀 아쉬움을 느끼게 했었는데, 자, 크로스 날아갑니다. 자, 머리 걷어내지 못했어요. 뒤쪽 먼 거리 슈팅 골!
와!
자, 원더골을 터뜨립니다.
김동현!
동료들을 찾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크리스 건네봤습니다. 크리스 박스 안쪽 들어갑니다. 왼쪽 벌려줍니다. 김진래 한 번에 크로스.
야!
아, 자, 굴절 살아있어요. 슈팅!
정한빈! 다시 동점을 만듭니다.
정한민이 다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스코어 2대2 동점. 이제 정규 시간도 2분 안쪽으로 흘러갑니다. 전진 패스. 김지현이 받아냈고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이게 들어갑니다. 정치인인데요. 최필수 선방!
아하! 팀을 위기에서 건져 올리는 최필수 골키퍼입니다.
선방 필수, 최필수. 와! 성남 입장에서는 이 후반 막판에 골키퍼가 주인공이 돼서는 안 돼요.
아, 네.
공격적으로 공격 자금이 더 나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박스 안쪽 막아냅니다. 자, 이번에 신송훈도 든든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김천의 프리킥 이영재가 준비합니다. 프리킥 날아갑니다.
아!
오우. 정면에서 제대로 든든하게 막아냈던 최필수 골키퍼입니다. 성남FC와 김천상무의 시즌 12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2대2. 팽팽한 승부 끝에 엄청난 경기가 나왔던 두 팀 2대2로 마무리를 짓습니다.